안녕하세요. 왓츠업투데이 건강지킴이 김소향입니다. 요즘 아침 저녁으로 좀 쌀쌀하진 않나요? 여름에서 가을로 접어들면서 코끝 찡한 날씨가 다가온 것 같아요. 이러한 환절기에는 꼭 필요한 것이 면역력인데요. 적당한 운동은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면서 체력도 증강시키고 면역력도 높여주게 돼요. 오늘은 이 환절기에 내 면역력을 높일 수 있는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한번 해볼게요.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함께 따라해 보시죠. 첫 번째 동작은요, 사이드 런지를 하면서 권투 동작을 한번 해볼 건데요. 일정한 속도로 빠르게 했을 경우에는 심폐지구력과 다리의 근지구력도 효과를 볼 수 있는 동작입니다. 우선 어깨 넓이로 위치를 해주시고요. 주먹을 꽉 쥔 상태에서 턱 앞에 놓을게요. 이때 살짝 뛰어오르면서 오른 다리를 옆으로 펼쳐줍니다. 이때 주먹은 앞으로 밀어주면서 힘있게 절도 있게 동작을 해주시고요. 이번에 반대쪽 살짝 뛰어오르면서 잽! 한 번 더 잽! 자, 이때 주의사항은요. 무릎이 앞으로 밀리면서 수직으로 앉는 것이 아니라 엉덩이를 뒤로 살짝 밀어주면서 앉아주시고요. 그리고 뛸 때 살짝 쾅쾅 아니요. 살짝 뛰어오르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네, 이렇게 양쪽 번갈아 가면서 반복해 주시고요. 조금 익숙해지시면 세트 수를 늘려가시면서 연습해 보세요.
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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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ly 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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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exy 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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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ly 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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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exy me.